초등학교 삼, 사학년 수학 백십이 쪽 일 번 그래프입니다. 막대 그래프를 완성해 보세요. 이 문제는 기르고 싶은 동물을 조사한 왼쪽의 표를 오른쪽의 막대 그래프에 나타내는 문제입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고양이와 강아지를 기르고 싶어하는 사람의 수를 그래프에 나타내어 볼 것입니다. 그러면 문제 해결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표에서 기르고 싶은 동물과 사람의 수를 확인합니다. 둘째, 그래프의 눈금이 나타내는 수를 확인합니다. 한 칸이 나타내는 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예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예시의 그래프는 가장 좋아하는 과목을 조사한 것입니다. 가로는 과목을, 세로는 사람의 수를 나타냈습니다. 이때 사람의 수를 나타낸 세로를 살펴보면 열 명까지 도달하는데 눈금이 다섯 칸 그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는 눈금 한 칸이 두 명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래프를 살펴보고 눈금 한 칸이 몇 명을 나타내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. 셋째, 그래프에 동물과 기르고 싶어하는 사람의 수를 표시하고 막대로 나타내어 그래프를 완성합니다. 그러면 이 순서에 따라 그래프를 완성해 보겠습니다. 첫째, 기르고 싶은 동물과 사람 수를 확인합니다. 고양이는 열 명, 강아지는 스무 명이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그래프의 눈금이 나타내는 수를 확인하겠습니다. 주어진 그래프에서 열 명까지 도달하는데 그 사이에 눈금은 모두 열 칸이 그려져 있습니다. 따라서 눈금 한 칸은 한 명을 나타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고양이를 기르고 싶어하는 사람 열 명은 열 칸을, 강아지를 기르고 싶어하는 사람 스무 명은 스무 칸을 칠해 그래프를 완성하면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막대 그래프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